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칠월의 첫 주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가 독립기념일 주간이라 긴 연휴가 되실 텐데요. 혹 출타하신 우리 성도님들 행복하고 안전한 여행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칠월을 맞이해 저희 아침 영상 제작팀이 함께 참여하는 프로젝트 제이 탄으로 여름 풍경 사진을 공모합니다. 휴가나 여행 때 찍은 여름 풍경 사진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말씀 배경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드디어 헵시바 기도회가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현장 예배로 드려집니다. 큐알코드를 받으신 분들은 예배 시작 십 분 전까지 본당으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예배 마치고 그 자리에서 개인 기도도 충분히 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예배 후 야외 카페에서 따뜻한 커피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오셔서 함께 기도하고 성도의 교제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삼백육십삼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입니다. 다 함께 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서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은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태도로 변화시켜서 받아야 하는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는 작업으로 믿고 대할 때 오히려 하나님을 나를 더 키우시고 더 큰 그릇으로 만드시고 작은 것이 아니라 큰 일도 맡을 수 있도록 키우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시험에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이 시험에 넘어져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미혹받게 하려고 하는 의도로 찾아오는 시험이 있겠고요. 또 하나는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으로 우리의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주시는 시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잘 우리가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가 때로는 나에게 다가오는 이런 시련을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자가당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십삼 절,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무도 시험하지 않는다는 말은 넘어뜨리기 위한 시험을 하시지 않는다는 뜻이죠. 우리를 키우시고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한 도전, 그런 시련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허락하시지만 우리를 어떻게든지 넘어뜨리고 끄잡아 내리기 위해서 주시는 그런 미혹의 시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재미난 말이 있어요. 어, 수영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피부병도 있고 어, 부작용도 있고 그래서. 그런데 시, 너무너무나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을 위해서 집을 나설 때 수영복을 아예 속에 입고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요? 만약에 수영을 하게 되면 들어가기 위해서. 이것은 잘못된 어, 태도이죠. 시험에 이미 넘어질 것을 가정하고 어, 시험이 오면 나는 넘어지겠다. 이렇게 이러한 태도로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애시당초 시험들 일에 가지 말아야 되죠. 내가 시험에 넘어질 만한, 유혹받을 만한 그 현장에 가지 않는 것이 지혜이죠. 어, 이와 같이 음식을 절제해야 되는데 맛있는 음식이 내 앞에 있으니까 야, 이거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 같아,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면 안 되고 어, 그 음식 앞에 아예 가지 말아야죠. 그런 환경을 만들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가 시험 받는 걸 가만히 볼 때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는 차원에서 오는 시험이 아니라 실은 내 안에 있는 욕심과 내가 원래 죄악을 즐거워하고 그 안에서 쾌락을 누리던 그 안에 내가 이미 빠질 준비를 하고 있어서 다가오는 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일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시험에 빠져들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주셨다고 하면서 내가 이 시험에 넘어진 것을 스스로 합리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십육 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덫에 빠졌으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인 양 속지 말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십칠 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우리 하나님께로 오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로 선하신 것을 주십니다. 우리를 양육하시고 성장하게 하고 그리고 원숙하게 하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단을 향해서 나아가십시다. 시험이 올 때 내 스스로의 욕심, 어, 이 욕심이 자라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는 그 욕심을 키워서 스스로 빠지는 그런 미혹에 빠져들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의 이 속좁음을 스트레치해서 확장시키시고, 어떤 어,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내가 이전에는 너무나 쉽게 화를 내고 너무나 나의 성격이 돌발적으로 나타나는데 어, 믿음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능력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훈련시키는 작업이라고 믿고 이 훈련을 믿음으로 달게 받으십시다. 온전한 선물, 어, 빛들의 아버지께로 오는 이 선물을 잘 받아서 그 선물 잘 활용하면 오늘 야고보서 기자의 말씀처럼 우리가 시험을 만났을 때에도 잘 참고 인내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다 얻어 쓰는 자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칠월로 접어드는 첫 주말, 우리 하나님께서 어, 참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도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어, 주시는 우리의 그 시련이 우리를 업그레이드하고 자라가게 하기 위한 시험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혹이라도 내 스스로 죄악의 욕심을 만들어내어서 어, 합리화하거나 내가 이 일을 한 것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하기 위한 어, 변명을 삼지 않게 해주시고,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부여잡고 어, 이 시험을 만날 때 인내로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헵시바 때 뵙겠습니다.
김한요 목사님과 함께하는 아침 영상 메시지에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엽니다. 여름을 주제로 직접 촬영한 여름 풍경 사진을 보내주세요. 선정된 작품은 아침 영상에서 배경화면으로 사용됩니다.